예수님 목사 손종원 목사입니다. 오늘은 창세기 46장의 8절에서 27절 속에서 야곱의 아들 12아들 중에서 4명의 특징에 대해서 같이 한번 은혜를 나누고자 하는 것입니다. 드디어 이제 야곱이 그 모든 식구들 12가족과 해가지고 한 70명 정도가 이제 가나안 땅에서 야곱을 애굽으로 내려가게 되었습니다. 그 중에서 4명의 그 아들의 특징을 보면 먼저 루벤이 있습니다. 그 루벤의 경우에 어떠죠? 맏아들 루벤이다. 맏아들 루벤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맏아들의 장자의 축복을 그는 받지를 못했어요. 그 이유는 여러분 잘 아신 바와 같이 어머니의 그 첩인 빌하고의 불륜을 통해 가지고 그는 그 음란죄를 이기지 못함으로 인해서 큰 잘못을 함으로 하나님의 축복을 못 받았던 것입니다. 여러분, 특별히 이 음란이라는 것을 해결하지 못하면요, 하나님을 쓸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음란은요, 누가 알 수가 없어요. 볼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느낄 수 있는 것은 뭐냐면, 아, 이 사람 말이에요. 이 사람 말이에요. 뭐 문제가 있다. 말하는 걸 보면 알 수 없지만은, 이분의 마음이 깨끗하지가 못한 것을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사람 착한데도 불구하고 또 루벤은요, 그 요셉을 죽이려 할 때 살려야 된다, 죽이면 안 된다, 이렇게 착한 마음도 갖고 있었지만은 음란이라는 것은요, 착한 마음을 넉넉히 그냥 이겨나가는 거예요. 충동적인 것입니다. 이걸 못 이겼던 사람이 루벤이야. 그래서 하나님의 축복을 못 받았어요. 장자임에도 불구하고. 두 번째는 누구일까요? 두 번째는요, 유다, 네 번째 아들 유다였습니다. 그 유다라는 사람은 말이죠, 하나님께서 이 사람도 그 불륜죄가 있잖아요. 더 아주 그냥 흉악한, 아주 그냥 정말 그 말로 담을 수 없는 죄죠. 음란인데 그 며느리하고 어쩌다가 그냥 며느리하고 사건이 터져가지고 거기서 아들을 낳는 역사가 있었습니다. 모르고 했다 그러지만은 이 유다도 착한 사람인 건 사실이야. 그러나 음란이는 충동적으로 인생을 파괴하는 큰 죄입니다. 그런데 유다하고 루벤과의 차이가 뭐냐면, 유다는요, 하나님 앞에 크게 회개를 했습니다. 예, 실수가 있을 수 있어요. 잘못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 회개, 참된 회개가 있느냐 없느냐에 의해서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다시 연장되고 생명선이 연결되는 것, 이것이 있느냐 없느냐 결정되는 것이에요. 그래가지고 유다의 족속으로부터 다윗도 나오고, 유다의 족속으로부터 왕도 나오고, 유다의 족속으로부터 가장 중요한 예수 그리스도가 나타났던 것입니다. 예, 죄가 많은 성경에서 가장 치명적인 추악한 죄 중에 하나. 아, 정말 말수 없는 다말이란 며느리 어떻게 그럴 수 있겠습니까? 하지만 그 족속에 나타난 아들의 그 피를 통해 가지고 죄인 속에서, 가장 추악한 죄인 속에서 예수님이 나타나는, 왜? 회개가 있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 다음에는 레위는 세 번째 아들이에요. 첫째 아들이 시몬, 두 번째 아들이, 첫째 아들이 루벤, 두 번째가 시몬, 두 번째 아들이 레위인데, 레위는요, 뭐 하나님 보시기에 하나님만 아시는 선택, 일방적으로 선택해서 제사장의 집안으로 택했어요. 제사 집안, 다른 지파들은 다 땅을 줬는데 레위 지파만 땅을 안 주는 거야. 너는 하나님이, 하늘나라가 땅이다. 내가 땅이다. 하나님을 기업으로 삼는 민족, 그런 제사장의 축복을 레위 지파가 받았습니다. 그럼으로 인해서 정말 일평생 하나님만 모시고 사는 그러한 모델, 신앙의 모델의 본을 보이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되었죠. 어쨌든 레위 지파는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택하신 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저나 이 목사들이나 사역자들, 선교사님 이런 분들은 다 그런 거기에 합당하다고 할 수가 있겠죠. 그 마지막은 요셉이라고 할 수 있어요. 요셉은 뭐예요? 요셉은 그 루벤 장자를 대신하는 장자의 축복을 받은 게 루벤이라고, 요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요셉은 어렸을 때 고생 많이 했습니다. 17살에 꿈을 꿈으로 인해서 형제들한테 죽임을 당하기도 하고, 또 보디발의 집에서 10년 동안 노예 생활을 하기도 하고, 또 보디발 아내의 모함을 받아가지고 감옥에서 3년 정도 고생을 했습니다. 아주 정말 이 세상 고생을 안 해본 고생이 없는 정말 고통 속에 있던 사람이었으나 하나님은 그에게 꿈을 주심으로 해서 꿈을 이룰 수 있는 훈련을 아주 세게 받은 다음에 이 가나안 땅과 애굽 땅에 기근이 있었을 때 그 자기의 족속, 자기의 가족들을 다 구원할 수 있는 준비를 하셨던 것이죠. 자, 요셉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은 영광을 받으셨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요셉 정말 하나님의 축복받은 사람이죠. 그러나 그런 그 꿈과 축복이 그냥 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확실한 구체적인 아주 센 훈련을 받았습니다. 고난의 행진을 엄청 받았던 것이죠. 그러기 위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예, 그 외에도 뭐 특별한 사람이 있지만은 우리는 오늘은 요셉, 그 다음에 유다, 그 다음에 레위지파, 그 다음에 르우벤, 이런 네 명의 그 야곱의 아들 중에 특징 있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르우벤과 유다 같은 경우에 음란을 해결하지 못하고, 인간에게 뭐 저도 뭐 경험해봤지만은 이거 뭐 잠깐 견디기 어렵습니다. 예, 청소년들은 빨리 결혼해야죠. 근데 이것이 간혹 비록 죄를 졌다 하더라도 하나님께 철저하게 회개함으로 하나님의 은혜가 다시 회복되는. 다윗도 마찬가지 않아요? 밧세바 있잖아요. 밧세바 남편이 우리아 장군 아닙니까? 그걸 갖다가 죽여버리고 말이죠. 정말 살인죄도 지고 간음죄도 지고, 예, 그런 벌을 받았죠. 하지만 다윗은 하나님께 철저히 회개함으로 인해서 음란을 이겨나간 사람이 되었습니다. 자, 우리 오늘도 우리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우리 하나님의 불같은 사랑이 우리에게 역사하고 계십니다. 우리 하나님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하나님이 축복하고 계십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천지 창조 이후에 우리 개인 개인마다 하나님의 최고의 하루가 되도록 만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God bless you.